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더그라운드 티비입니다. 대통령 탄핵이 국회에서 의결되고 헌법재판소로 넘어갔는데요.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회에서 추천한 헌법재판관 세 명을 임명하느냐 여부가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은 헌법재판관 여섯 명 이상이 찬성해야 하므로 국민의힘은 현 육 인 체제가 유리할 것으로 보고 민주당은 탄핵이 인용되기 위해 세 명을 추가 임명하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난번 국무위원 탄핵 때 헌법재판소가 탄핵 결정을 못하도록 국회 추천을 미뤄왔지만 이제는 상황이 바꿔 임명을 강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을 보면 민주당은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모든 정치가 맞춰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십이월 셋째 주 공표된 전체 평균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정당 지지도 평균을 보면 민주당이 사십칠 점 칠 퍼센트이고 국민의힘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조국혁신당이 육 점 영 퍼센트, 개혁신당이 이 점 칠 퍼센트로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이십일 점 사 퍼센트 높고 차기 대통령 적합도는 이재명 사십이 점 오 퍼센트, 한동훈 육 점 오 퍼센트, 홍준표 육 점 영 퍼센트, 김동연 오 점 칠 퍼센트, 오세훈 삼 점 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조사하여 십이월 셋째 주 공표된 여론조사는 총 일곱 건이 있는데요. 여론조사 평균에는 여론조사 꽃 두 건이 포함되지 않았는데요. 지난주 공표된 여론조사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리얼미터 조사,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스트레이트 뉴스 의뢰로 조원 씨엔아이 조사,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뉴스토마토 의뢰로 미디어토마토 조사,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엠비에스 조사와 십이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한국갤럽 조사가 있습니다. 여론조사 방법으로 한국갤럽과 엠비에스는 세계통신사가 제공한 가상번호를 표본의 틀로 하여 알디디 방법으로 표본을 추출하여 씨에이티아이로 조사했고, 나머지 여론조사는 알디디 방법으로 표본의 틀을 추출하고 이 표본의 틀에서 다시 알디디 방법으로 표본을 추출해 기계음인 에이알에스로 조사를 했습니다. 정당 지지도 평균을 보면 민주당이 사십칠 점 칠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민주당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높고 조국혁신당은 육 점 영 퍼센트, 개혁신당이 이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화면접 조사를 한 엠비에스는 민주당이 삼십구 점 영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육 퍼센트로 십삼 점 영 퍼센트 차이가 나고, 한국갤럽은 민주당이 사십팔 점 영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사 점 영 퍼센트로 이십사 점 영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한국갤럽의 정당 지지도 추세를 보면 금년 유월 넷째 주부터 팔월 셋째 주까지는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지지도가 높았으나 팔월 넷째 주부터 시월 다섯째 주까지는 비슷하게 횡보를 보인 후 십일월 첫째 주부터 셋째 주까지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지지도가 앞서다가 다시 십일월 다섯째 주 두 당의 지지도가 같았으나 이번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를 한 십이월 첫째 주부터 이번 주까지 계속적으로 두 당의 지지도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차기 대통령 적합도는 조원 씨엔아이와 한국갤럽이 조사했는데요. 이재명 사십이 점 오 퍼센트, 한동훈 육 점 오 퍼센트, 홍준표 육 점 영 퍼센트, 오세훈 삼 점 구 퍼센트, 김동연 오 점 칠 퍼센트, 안철수 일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와 이재명 민주당 대표 차기 대통령 적합도 추세를 보면 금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비슷한 적합도를 보이다가 구월부터 차이를 보인 후 십이월 대통령 비상계엄령 발표 이후부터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에스 조사에서 국회 탄핵 표결 결과에 대해서 잘된 결정이다가 칠십팔 퍼센트, 잘못된 결정이다가 십팔 퍼센트로 나타나 육십 퍼센트 차이가 나고 헌법재판소의 심판 예상 결과에 대해서는 탄핵이 인용되어 대통령이 파면될 것이다가 칠십삼 퍼센트, 탄핵이 기각되어 대통령이 업무에 복귀할 것이다가 이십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결과를 보면 국민 칠십 퍼센트 이상이 대통령 탄핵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파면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에서 대통령 탄핵을 주도했던 한동훈 대표의 차기 대통령 적합도는 모든 지역과 모든 세대에서 십 퍼센트 이하의 적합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국민들이 탄핵을 긍정적으로 보면서 한동훈 전 대표를 지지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와 보수 지지층에서도 한동훈 전 대표가 홍준표 대구시장에게 대통령 적합도에서 밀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여론조사는 지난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세계통신사 제공 가상번호와 알디디 방법으로 추출한 표본의 틀을 만들고 이 표본의 틀에서 알디디 방법으로 표본을 추출하고 백 퍼센트 무선전화로 씨에이티아이와 에이알에스 방법으로 조사한 것입니다. 여론조사 의뢰기관과 조사기관, 접촉률과 응답률, 표본 오차는 자료화면과 같고요. 설문 내용과 여론조사 결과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십이월 셋째 주 공표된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